봉지 기억해.
어.
문수야, 요거 외워야 돼. 요것이 몇 쪽?
어, 네.
칠십일 쪽.
칠십일.
그 네모.
한눈에 속.
예, 예각의 삼각비의 값.
오케이? 네, 네모해. 오케이? 지금 이 세 칸 우리가 이미 앞에서 했고,
네.
네.
요거만 할 거야. 요거랑 요거.
네.
네.
오케이?
네.
네.
실제로 삼각비는 어디서 직각삼각형에서 정의하는 거잖아요.
네.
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원래의 삼각비의 뜻은 이 영 도부터 삼백육십 도까지 다 있습니다.
네.
뭐라고? 영 도부터 삼백육십 도까지.
영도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삼각함수를 배워.
음.
오케이? 음, 그, 그거에 약간 쬐끔 갖고 와서 갖고 온 거라고요? 뭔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그럼 영 도와 구십 도는 어떻게 생각하냐 그거야.
네.
뭐라고?
영.
영 도와 구십 도. 오케이? 생각해봐. 직각삼각형이 이, 이, 이게 있는데 얘를 영 도로 줄인대. 그러니까 한 십 도 생각해봐. 한 십 도. 십 도 생각했냐? 십 도인, 여기가 십 도인 직각삼각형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거기서 점점 더 줄여. 일 도. 직각삼각형이 있다고요? 오케이? 좀 더 줄이면 높이가 얼마가 될까?
영.
영에 가까워지겠지? 오케이?
네.
빗변은 밑변과 비슷해지겠지?
네.
높이가 영 되니까 이 직각삼각형이 거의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아요.
알아요.
네.
랄랄랄랄라
알아.
랄랄랄라 이 몸매가 너무 크게 그렸다. 몸매.
몸매.
크다.
오케이?
네.
암튼 얘가 거의 영에 가까워진다고. 영 도로 줄이면
네.
네.
아하.
높이가 뭐 된다고?
영.
영. 그러니까 사인은 뭐분의 뭔데? 빗변분의 높이거든?
네.
네.
근데 높이가 얼마 한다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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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인 영은 영이라고.
네.
네.
오케이?
네.
코사인 영은 빗변분의 밑변인데 거의 같아져.
네, 영이.
아.
같아지니까 일이 돼.
네.
어.
오케이?
네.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인데
영이.
네.
영이.
높이가 영이 가까워지잖아.
네.
그러니까 영.
어.
이해했어요?
네.
이해했어?
네.
예.
이제 직각삼각형 이제 거꾸로 이제 각을 키우는 거야. 오케이?
네.
팔십구 도짜리 뭐라고?
팔십.
팔십구 도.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다고. 오케이?
네.
이 각을 점점 더 키운다고 생각해봐.
네.
오케이? 그럼 밑변이 거의 사라져. 밑변이.
네.
네.
맞냐?
네.
밑변이 거의 사라져. 밑변이 거의 영에 가까워져.
네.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아요.
오케이? 그럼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니까 빗변분의 높이가 거의 비슷하잖아?
아, 이렇게 생긴다고.
네.
그러니까 일. 사인 얼마?
일.
예.
일. 오케이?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인데 밑변이 아까 얼마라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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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영 되고요. 코사인은.
예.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인데 밑변이 영 돼버려. 영분의 얼마를 생각 못해.
네.
그러니까 값을 정할 수 있어 없어? 없다.
없어요.
영분의 일이 영 아니에요?
그냥 값이 없다.
분모가 영이 될 수가 없어요.
음. 영분의 일이 얼만데?
영이요.
그거 우리 불능이라고 말해요. 불능. 영분의 일이 영이라고?
영 안 돼요?
영 아니에요?
분모가 영이 들어올 수가 없다니까?
영.
쌤.
분모가 영 될 수 없어.
아예 못해.
어.
이상한다. <laughs>
오케이?
마음이 아프다.
요거 외워야 한다고? 오케이?
네.
예.
여기서 지금 어떻게 생각했냐? 이게 지금 삼각형의 뭐야?
잘못
삼각비의 실제 정의인데, 어, 저 보이니?
정이요.
반지름 일인 원이 있어. 사분원.
네.
이 지금 원의 일부야.
네.
내가 각도, 각도를 딱 해갖고 쭉 그은 거 있잖아.
네.
그럼 이 만나는 점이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그제? 이 만나는 점 여기 만났잖아.
예.
이 점의 x좌표가 코사인이고 y좌표가 사인이야.
네.
다시 뭐라고?
X.
x좌표가 코사인, y좌표가
X좌표가 사인,
사인.
사인.
좌표가 사인.
오케이?
네.
그래서 요걸 그려줄까요? 기다려.
X좌표가 코사인. X좌표가 사인, Y
X가
코사인 x좌표가,
X좌표가 코사인, Y좌표가
X가 사인.
y좌표가 사인.
코사인. 아.
기다려. 그린다. 땅 따라랑.
땅.
따라란 딴딴딴 딴딴.
완전 사분원 같지? 오케이. 여기 삼십 도가 있고 여기 사십오 도가 있고
예.
네.
여기 육십 도가 있다고.
네.
보이니?
네.
예?
삼십, 사십.
뭐 왜? 이 점 일.
다양한.
그러니까 이 점이 어디야? 일, 영이야.
네.
네.
x좌표가 일, y좌표가 영이라고. 코사인이 일, 사인이 영.
네.
이 점은 영, 일.
영,
즉 코사인은 영, 사인은 일.
네.
음.
오케이?
아, 구십 도하고 영 도.
기다려. x좌표가 뭐라고?
예.
일, 영.
코사인,
코사인.
네.
y좌표가 뭐라고?
사인,
사인.
싸.
코사인,
싸.
오케이?
사인.
네.
이 점의 좌표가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이고요.
네.
이 점의 좌표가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고요.
네.
이 점의 좌표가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이야.
아.
오케이?
네.
거의 맞게 그린 것 같잖아?
네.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 전혀 이분의 안 같네. 미안하다.
음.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 오케이?
네.
이 지금 이 점 다섯 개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끝이잖아. 오케이? 이해하고. 아, 탄젠트 안 썼구나. 탄젠트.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랑 같아. 뭐랑 같다고?
사인
코사인분의 사인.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랑 같다.
코사인.
아까 뭐랑도 같다고 그랬어? 기울기, 사인이라고 말하면서.
사인.
기울기 뭐랑 같다고?
사인. 사인.
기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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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X좌표가 영이지.
사인.
봐봐. 얘의 기울기는 영이야. 영 도면 기울기 영이죠?
네.
얘의 기울기가 삼분의 루트 삼, 얘의 기울기가 일, 얘의 기울기가 루트 삼.
네.
얘는 기울기를 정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없어요.
오케이? 탄젠트 구십 도 값은 없다고.
네.
오케이? 그냥 뭐 값이 없다라고 적으면 돼.
네.
정할 수 없다 뭐 그런 적을 필요 없이.
X.
얘나 이 그림상에서 보면 보이냐?
네.
아까 이 점 A의 뭔 좌표? X좌표가 코사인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길이가 코사인인 거지.
네.
이 길이가 일일 때요. 이 길이가 뭐일 때?
네.
일.
일일 때.
일.
왜? 이 길이분의 이 길이가 코사인이니까.
네.
오케이? 이 길이가 뭐? 사인, 즉 이 점의 Y좌표. 이 길이랑 같잖아.
네.
네.
이해했어?
네.
그 다음 탄젠트는 직각삼각형을 다르게 그린 거. 요렇게 그린 거 보이냐 안 보이니?
보여요.
보여요.
밑변분의 높이가 탄젠트인데 이렇게 그리면 이 길이가 일이요. 뭐라고?
일.
일.
일. 이 길이가 일이라고. 그러니까 일분의 이 길이가 탄젠트니까 이게 탄젠트 x가 된다고.
네.
오케이? 그릴 수 있겠어요?
네.
네.
그릴 수 있겠어요?
<laughs>
그 밑에 뭐, 뭐, 뭐. 암튼 각 에이오비가 영에 가까워지면 각각 영, 일, 영에 가까워진다. 그래서 아까 뭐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렇게 된다.
네.
오케이?
네.
뭐 그거죠. 아무튼 뭐 별거 없고. 일 번
일. 우.
사인 삼십구 도, 삼십구 도랑 만나는 점의 y좌표, 뭔 좌표?
Y 좌표.
Y 좌표 영 점
y좌표, 사인 y좌표랑 같다. 영 점
영.
육이구삼.
육이구삼이죠?
네.
오케이?
네.
그 다음 코사인 삼십구 도 x좌표 영 점 칠칠칠일. 됐니?
네.
이렇게 있어요?
탄젠트 삼십구 도는 이 직각삼각형 다르게 그린 거 보이지 안 보이니? 이 길이가 밑변의 길이가 일 되게 그린 거야.
보여요.
네.
네.
걔에서 이 길이야, 이 길이. 그러니까 영 점
네.
팔, 오,
팔구, 아, 팔영구팔.
영 점 팔 영.
이해했어요?
네.
그 다음 아, 나 사인 구십 도 일, 코사인 영 도도 일, 일 더하기 일은 음, 천재들.
이, 하,
탄젠트 영 도 영, 사인 이십, 뭐 사인 이십 도? 아, 탄젠트 영이 얼마야?
영.
영이니까 영, 얘는 얼마, 얼마 몰라도 그만 영이네.
영이
얘냐?
네.
사인 이십 도 특수각이 아니니까 몰라?
네.
네.
여러분 책 뒤엔가 보면 그거 있을걸? 삼각비 표? 넘겨봐 한번. 뒤에 있는가?
네, 있어요.
있지?
각도에 따라 다른데.
삼각, 삼각비가 나왔지?
이십, 뭐라고요?
아, 네.
사인 이십 도.
사인 이십 도면 영 점 삼사이공.
음, 뭐 아무튼 몰라도 되는데 외울 필요는 없다고요? 그 표를 다 외울 거요? 미쳤죠? 이게 미쳤나?
다른 학원들은 뭔가 외울 것 같아. 막 매드스쿨 같은데.
미친 짓이야? 알겠죠?
나쁘다.
그리고 그게 근사값이야. 정확한 값도 아닙니다.
네.
무한이어서.
그렇지. 무한소수라, 무리수라 근사값이라고. 정확한 값도 아니에요. 뭐 정확한 값은 우리가 아는 것들,
어. 일.
그 이분의 일 같은 거 영 점 오라고 써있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네.
사인 삼십 도 얼마라고 써있어?
사인 삼십 도 영 점 오영영.
삼십 도. 그러니까 걔는 참값이지 근사값이 아니라.
사인 육십?
정확한.
음, 오 점 이네. 영 점 오, 영 점 오.
오케이?
네.
아무튼 이 다시 일 번.
오.
얼마의 시간? 여기까지만 합시다. 이 다시 이 번에 사인 영은 영.
영.
그러니까 뭐 얘가 얼마든 그냥 영이죠, 얘는.
네.
코사인 영은 일. 아, 코사인 영도 영인데?
근데 더하기가 중간에.
코사인 영. 아, 여,
영 더하기
그럼 영이면 네, 일,
코사, 아, 코사인 영 일이구나. 미안하다. 일. 탄젠트 사십오 도도 일.
일, 이, 이, 아이,
그러니까 영 더하기 일은 영 더하기 일이 이라고?
일.
일, 일, 예, 아이, 누가 그랬어요,
영 더하기 일이 어떤 놈이 이라고 그랬는데 방금.
사인 영.
아, 영, 영,
사인 영, 영이고요. 코사인 삼십육 도 몰라도 되고, 코사인 구십 도도 영이야.
영,
사인 오십칠 도 몰라도 되고요. 영 더하기 영은
영.
영.
영. 됐죠?
끝.
고생했습니다.
쌤, 저 내일 아침 일찍 문자 보내주시면.